꽃이잖아요, 그죠? 맞죠? <laughs> 아버지, <laughs> 옛날에 아가씨가 오면 저 멀리 숨었다 그랬죠? 난 기억 다 하고 있어요. 오늘은 괜찮아요? 안 부끄러우세요? <laughs> 아유, 그래요. 자, 우리 다 같이 다 잘한 친구를 위해서 박수 한 번 더, 박수! 아, 잘하셨어요. 박수를 많이 치셔야 돼요. 우리가 노래할 때나 노래 안 할 때나 손을 많이 쓰셔야 돼요. 아셨죠? 손을 많이 쓰셔야지 자고 있는 뇌가 살아나고 치매도 안 걸리고 우리 몸도 건강해지고, 아셨죠? 박수 많이 치시고 우리가 또 어, 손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. 연세가 드시고 하면 방광이 약하잖아요. 그죠? 네, 방광, 우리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님들도 그렇고 방광을 건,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박수 요거 있어요. 손들 할 수 있는 거. 요거 배우셨나요? 예. 알아요? 요거 많이 하세요. 예, 네, 요거 많이 하시고 뇌자극. 네, 뇌자극. 그 다음에 우리가 박수를, 우리가 요 손바닥 밑에는 오장육부가 있다는 소리 들으셨죠? 요것도 많이 하시고, 네, 주먹으로. 네. 네, 그리고 음악 시간에는 하시고, 안 되면은 일 초만 하면서 막 하시고, 아셨죠? 우리 요거 한번 할까요? 박, 박장대소 한번 할까요? 예. 자, 일 초만 할게요. 다 같이 시작! 자, 아우, 잘하셨어. 오, 다 하셨네. 다 하시네. 요렇게 하시면 돼요. <laughs> 제가 해야 될 목적이니까. <laughs> 그렇지만 재밌잖아, 그죠? 예, 그동안 우리가 재밌고 이렇게 자, 뭐, 땀이 막 나고 있어. <laughs> 아, 땀이 나서 <laughs> 내 눈에 막 들어가고 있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좋은 기운을 받으니까 제가 힘이 막 생기나 봐. 응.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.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땀이 나는 거예요. 그쵸? 그 몸이 좋다는 거겠죠. 어, 그럼요. 아주 좋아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웃고 하시는 모습이 제가 좋은 거예요. 네. 자, 그래서 박수 한번 더 치고 다음 곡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박수!